더불어민주당 전재수 의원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제가 지난 2년 동안 암 환자분들을 상대로 한 삼성생명을 비롯한 대형 보험사들의 행태를 바로잡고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미흡한 부분들도 많고 고쳐지지 않는 부분들이 상당 부분 있습니다. 이 암 환자분들의 이 암 환자분들께서 이 고통 속에서 억울함을 외치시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을 대상으로 심지어 대형 보험사들이 소송을 제기하고 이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이 자리는 삼성생명의 업무 방해 금지 가처분 신청을 얼마 전에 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규탄을 하고 전향적인 태도 변화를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왼쪽에 앉아 계신 우리 이정자 공동대표님인데요. 이분은 이제 보험사에 대응하는 암환우 모임, 줄여서 보암모라고 합니다. 이 보암모의 공동대표님이신데 지금 이제 계속해서 서 계실 수가 없어서 지금 의자에 좀 앉아 계신데 대표님이 오늘 참여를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참여연대의 우리 김주호 팀장님 참석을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과천의 철거민 대책위원회 방성아 위원장님도 함께 해주셨고, 화성의 삼성 피해자 공동투쟁 대표님, 그리고 오늘 안진걸 소장님은 안 나오셨네요. 예. 보암모의 또 우리 박삼재 공동대표님 등등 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섰습니다. 우리 이정자 대표님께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 몇 가지 간곡하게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정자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있으면 안 되는데 안 됩니다.
아니에요. 벗어야 돼요. 저 이거 찍으셔야 돼요.
안 됩니다.
네.
아니, 여기서 하지 마세요.
아, 여기서는 안 돼요?
옷을 벗으시고.
이거를 저는 찍고 싶습니다. 예. 제가 2017년도에 유방암 판정을 받고 항암 치료를 8차를 했고 방사선을 20회를 했고 수술을 했습니다. 제가 항암 부작용으로 요양병원에 입원한 게 아니고 항암하기 위하여 요양병원에 입원을 했고 177일을 입원을 했습니다. 항암 8차를 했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수술을 했고 방사선을 했습니다. 어떤 기자분은 제가 삼성생명에서 9,500만 원 받아 처먹었으면 됐지 무슨 또 보험금 청구냐 이렇게 기사를 쓰셨던데요. 제가 9,500만 원 받은 거는 진단비하고 수술비 받은 겁니다. 암입원금 받은 게 아니에요. 제가 암입원금 받기 위해 투쟁하는 겁니다. 제가 암입원금 받기 위해 보험료를 완납을 다 했습니다. 근데 막상 제가 암에 걸리니까 10원도 주지 않기 위해 삼성은 저렇게 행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약관은 삼성이나 신한생명이나 똑같겠죠. 신한생명에서는 선행암 환자이기 때문에 잔존암이 남아있는 상태의 요양병원에 입원했기 때문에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다고 말하시면서 1년 동안 실비를 다 지급해 주실 수도 있고 질병 암 입원금을 다 지급을 해 100% 주셨습니다. 제가 마땅히 받을 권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군요. 면책기간 있는 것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한생명에서 100% 주셔서 제가 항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었죠. 그러고 나서 삼성생명 매달 청구했습니다. 10원도 안 줍디다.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내부 사정이랍니다. 약관은 어디로 갔을까요? 금감원에서는 그랬습니다. 제가 무한정 보험이 3개라서 무한대라서 지급 안 할 확률이 높다라고. 삼성생명 심사과에서는 요양병원이 이렇게 많이 생겨날 줄 몰랐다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고객님은 100% 받으실 생각이냐고 묻길래 저희 100% 받기 위해서 보험 넣지 50% 합의 보기 위해서 보험 가입한 거 아닙니다. 근데 환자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것도 모자라서 제가 2020년 지난달에 양쪽 다 절개하고 지금 항암 치료를 받기 위하여 요양병원에 있으면서 먹지도 못하고 구토하여 5kg가 빠졌습니다. 한 달 사이에. 그런 저에게 삼성에서는 집행방해죄로 저한테 소송을 걸어왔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삼성생명은 제가 죽은 다음에 제 자식들에게 100% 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암 환자에게 지금 주셔야 제가 제대로 치료받고 제대로 음식도 섭취하고 면역치료 제대로 받아야 이걸 안 받으면 제가 다 토하고 구역질이 나고 지금 입에 얼마나 맹탕인지 아십니까? 먹을 수가 없어요. 입이 심심하고 닉닉하고 니글니글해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몰골로 제가 보험금 받기 위해 이렇게 투쟁해서 보험금 받을 거라면 대한민국의 어떤 국민이 보험을 가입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기자님들 똑바로 기사 써주세요. 개 같은 기사 쓰지 마시고 사실을 근거로 이 암 환자들이 진실을 부르짖을 때 진실만을 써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재판하여 소송에서 보험금 받으려고 보험 가입한 거 아닙니다. 저희 암 환자들은 위급 상황에 이런 상황에 이걸 받아서 치료받고자 보험 가입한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법이 썩어도 단단히 썩었지 대법원 위에 삼성공화국이라 합디다. 제가 소송인데 1심, 2심 다 패소했습니다. 판사들이 의사를 다 개무시했다라고 말합디다. 근데 기자분들 기사 뭐라고 쓰셨어요? 제가 9,500만 원 받아 처먹었으면 물러나라면서요. 그게 기사입니까? 진단비 수술비 받은 게 제가 다 한 겁니까? 암 입원금은 왜 책정했는데요? 무한대는 왜 팔았는데요? 보험 상품은 왜 팔았습니까? 안 줄 거면 팔지 말았어야죠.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주세요. 저 죽기 전에 주십시오. 여기서 제가 유언장을 하나 씁니다. 제가 죽을 때까지 삼성생명에서 저를 지급하지 않으셨다라면 제가 죽거든 제 시신을 삼성생명 본관 앞에 관재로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1인 시위로 그대로 두시기를 바랍니다. 제 자식에게 그대로 유언을 하겠습니다. 받을 때까지 제 시신을 치우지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죽을 때까지 투쟁을 하겠습니다. 삼성생명 국민 앞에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십니다. 약관대로 지급하십시오. 100% 지급하십시오. 50% 딜하지 마세요. 저희가 거지 새끼입니까? 저희들을 거지 취급하지 마세요. 남편이 가서 깽판 치면 70%, 손해사정인 사니까 85%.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되십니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대한민국의 대기업의 삼성생명이 어떻게 치졸하게 거지같이 대통령까지 휘어잡아가면서 이렇게 암 환자들을 농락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자 여러분, 진실만을 써주시기를 제발 부탁을 드립니다. 앞에 밖에 나가서 제가 이 옷을 벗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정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탁드려요.
바깥에서 옷 벗고 하는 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좀 모시고 나가시죠.
이럴 수는 없습니다.
예. 좀 모시고 가시죠.
아, 나 정말 이럴 수는 없어요.
네.
썩어도 단단히 썩었어요.
네, 이상으로 또 수술하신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